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여수시 율촌면 조화리에 있는 어, 농지 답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음, 율촌 산단 방향이 되겠고요. 매매 토지로 진입하는 어, 도로입니다. 지금 좌측 두 개 보이는데 좌측에는 음, 율촌면 소재지에 위치한 음, 조화 저수지가 있는 어, 상황이고요. 이 도로는 조화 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농로가 되겠습니다. 폭은 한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요. 매매 토지는 바로 이 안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원래는 이 도로하고 연결된 농로가 있는데요. 음, 지금 제 차량이 좀 보입니다만 이 차량 쪽으로 해서 농로가 폭 사, 오 미터 정도 농로가 지금 원래 지적도상 있습니다. 근데 어, 앞에 있는 토지 소유자가 지금 성토, 복토를 하면서 어, 경계가 불확실하게 되는 그런 좀 상황이 좀 되었는데요. 어, 차량 출입은 가능하기 때문에 어, 경작을 한다든지 또는 어, 개발행위를 한다든지 라고 할 때는 차량 출입에는 크게 영향이랄지 문제는 좀 없을 것으로 좀 판단이 되어집니다. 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음, 이쪽 방향은 이제 율촌면 소재지로 가는 방향이 좀 되겠습니다. 어, 또 이쪽 토지는 대부분 이제 율촌 산단하고 아주 구-, 가깝기 때문에 공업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농지를 취득할 때, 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없이, 에, 편리하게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지금 성토를 하면서 경계가 불분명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중간에 있는 농로가 경계가 지금 특히 이제 불분명해지면서 이런 현상이 좀 발생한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예, 농지를 경작한다든지 또는 개발행위를 할 때, 예, 이미 저지적도에 있는 농로이기 때문에, 어, 크게 뭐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지금, 음, 토지 소유자분들이 성토 복토를 해서 주변 토지보다는, 어, 어른 키높이 정도 높습니다. 그러나 이제 매매 토지부터는, 어, 경지정리하는 그, 어, 자연 그대로이다 보니까 약간 지대가 낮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어, 갈대가 무성하게 좀 자라고 있는데요. 뭐 일, 이 년이 아니라 상당히 오랜 기간 경작을 에, 하지 않았다는 것을 한눈에도 좀 할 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제 여기도, 어, 뭐 타인 토지이긴 합니다만 원래는 이제 논, 음, 논인데, 에, 흙을 성토 복토를 해가지고 좀 사실상 뭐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전형적인 이제 가을 날씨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 아주 쌀쌀한 날씨였는데, 어, 어제 오후부터 날씨가 좀 풀리면서, 어, 바람도 산들산들 불면서 이제 시원한 그런 느낌입니다. 어, 이쪽은 이제 율촌 산단과 아주 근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좀 북측으로, 어, 북측으로 좀 보고 계신 곳이 이제 율촌 산단이 되겠습니다. 직선거리로는 한 삼백여 미터, 어, 가면 바로 율촌 산단이 되겠고요. 바로 이제, 에, 좌측에 보이는 것이 이제 조화저수지 제방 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토지는 율촌 산단의 남측 그리고 조화저수지의 동측에 위치한 묵답 형태의 토지가 되겠고요. 어, 경지 정리가, 아, 되어 있는데, 에, 보시다시피 이제 토지 소유자들이 근거리에 계신 분 같은 경우 이렇게 경작을 하고 있지만 외지 투자자들이 이제 투자 저기 토지를 매입한 경우 같은 경우 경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묵답들이 제법 보이고 있는 그런, 음, 토지입니다. 어, 면적은, 어, 천삼백구십오 제곱미터니까, 어, 약 사백이십 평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어, 동사무소에서 발행, 어, 발급받지 않으셔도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한 음, 토지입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이 굉장히 좀 수월하다고, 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익히 이 농지 취득 자격증명 말씀드렸지만은 요즘에는 실제 경작이랄지 외지인이랄지 또는 법인이랄지 이렇게, 에, 농지를 구입하게 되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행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공업지역이기 때문에, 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 없는, 그냥 매매 잔금만 지불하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토지 공부상 현황과 어, 현장 현황 좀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여수시 율촌면 조화리에 소재하는 답논입니다. 어, 율촌면 소재지하고는 차량으로 한 일, 이 분이면 도달할 수 있고요. 바로 이제 서측에는 조화 저수지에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서측으로 좀 더 가면 음, 율촌면 소재지가 있고요. 북측으로는 한 삼백여 미터 전방에 율촌 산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변은 전형적인 음, 농경지 경지정리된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에, 벼 농사를 좀 짓고 계시고, 다만 이제 추측입니다만은 외지인들이 토지를 이제 취득한 토, 어, 농지들이 아마 대부분이 경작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묵답 토지들이 제법 보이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아마도 이게 이제 에, 오래전에 투자 용도로 사셨던 것 같아요. 바로 율촌 산단이 있고, 어, 그리고 여기가 또 공업지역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 토지도 마찬가지 그런 개념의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현황상으로는 보면은 묵답, 묵답 상태입니다. 상당히 이제 일, 이 년이, 일, 이 년이 아니라 한 오 년 이상 오랫동안 경작을 하지 않는 토지로 좀 판단이 되어지고요. 어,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천삼백구십오 제곱미터로 사백이십 평입니다. 그리고 어, 지형은 원래는 이제 이 주변 토지가 다 어, 평탄한 그런 음, 경지정리된 논인데, 바로 북측에 있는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성토 복토를 해서 매매 토지보다는 높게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토지도 마찬가지로 어, 갈대를 걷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만은 좀 더 어, 활용도를 높인다 그러면 어, 성토 복토를 해서 어, 여기 용도에 맞게끔 어, 활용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그런 판단이 좀 들었습니다. 진입 도로는 어, 서측으로, 서측으로 어, 약 사, 오 미터 정도의 농로가 지금 원래는 지적도상에 있는데, 어, 입구 쪽 그 도로 소유자가 성토 복토를 하면서 그대로 좀 그 농로와 관계없이 그냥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에, 측량을 통해서 바로 어, 농경지를 경작을 하려고 그러면 어, 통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테니까 그런 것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한 어, 동측으로도, 동측으로도 이쪽 이제 농수로가 있긴 합니다. 농수로가. 그래서 어, 농업 경영을 하기 위해서 물 공급은 비교적 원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은 전남 여수시 율촌면 조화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렸고요. 어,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